네, 안녕하세요. 룬부패입니다. 오늘은 32주차 상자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부캐 같은 경우는 PVP 상자를 <laughs> 완료를 안 하는 실수를 해가지고 PVP 상자가 오늘은 부캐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죽으로 한번 까보죠. 부캐니까. 가볍게. 아! 미친 따개비 나왔어. 이 따개비 도대체 어디다 쓰라고. 바로 갈갈하러 가야겠다. 아, 그럼 바로 본캐 상자깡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캐 PVP 상자입니다. 저번 주에 2100주차를 해서 470템이 나올 예정입니다. 까보도록 하죠. 반지, 가유. 이거 가유 되게 좋은 반지인데 PVP에서 되게 좋은 반지거든요. 유연이 엄청 많이 붙어있어. 네, 475 홈으로 있네요. 이것도 <laughs> 갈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복템이 어떡해. 아, 좀 업글템 좀 나오지. 그러면 바로 쐐기 상자 가보도록 하죠. 네, 본캐 쐐기 상자입니다. 이번 주는 제발 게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게티를 도대체 먹을 수 있을까? 아! 치유, 파괴불가, 무한의 별. 이거는 진짜 아예 쓰지도 않는. 아, 도대체 게티는 언제 나올 것인가. 아, 그리고 베타 서버에서는 지금 냉주기, 어둠 땅에서는 냉주기 룬모기 강화랑 그 다음에 얼음기둥 글쿨이 삭제되고, 그 다음에 양냉이랑 기술들이 냉죽 기술들이 조금 버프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냉죽 데미지 증가 그 오라가 7%에서 0%로 이제 사라지고 그냥 기술들 자체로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줬는데, 데미지 상향을 시켜줬는데 그게 조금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오늘 북미 방송 하는 친구 봤었는데 딜 되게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냉량 쐐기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PVP에서는 엄청 세다고 하니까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베타가 되면은 이 소식을 바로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 아마 베타가 안 될 것 같네요. 어쨌든 32주차 상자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도 좋은 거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바이바이.